둘, 셋.
안녕하세요, 클라씨입니다.
아, 자, 우리 기다려주셨을 팬분들을 위해 한 분씩 또 인사 부탁드릴게요.
클라씨.
클리키 접니다.
누구신데요?
클리키가 너무 보고 싶었던 형서입니다.
예! 브라더서
귀여워.
클리키 접니다.
야야, 따라하기 없어, 따라하기 없어.
네, 클라씨 2년 만에 돌아왔으니까요. 클리키 맘도 한번 해주세요.
아, 리원.
어른 고양이가 되어가고 있는 아기 고양이 보은입니다.
아,
빨간 머리로 돌아온 지민입니다.
지민.
지민.
네, 안녕하세요. One to the one CHAEWON. 핑크 머리로 돌아온 채원입니다.
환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클라씨의 영원한 막내 선유입니다.
환영합니다, 막내.
저는 이번 활동에서 더 이상 강아지가 아닌 혜주입니다.
일단 타이틀곡 소개는 우리 선유 양이 해주실 거고요.
아, 그래요? 예.
거기에 네.
아, 막내가 또 준비했습니다, 선유.
네.
수록곡 러브 게임이란 곡이 또 포함.
잠깐 타임. 선유 앞으로. 선유 앞으로.
큰일 났다. 들켰어.
들켰다, 들켰다.
붐이에요.
하나, 둘, 셋.
붐이에요.
자, 반대쪽으로. 하나, 둘, 셋.
붐이에요.
자, 에이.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장준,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자, 한번 펴보실게요.
근데 아니, 얘기는 들었어요. 손에 문신을 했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맞아요, 맞아요.
한번 보여주세요. 멋있겠네.
멋있죠, 멋있죠.
네.
한번 보여주세요. 야.
붐이에요.
소개를 직접 네.
틀리지 않으려고 막내라서 틀리면 또.
열정적.
그죠, 또.
아, 열정 막내다.
네. 뭘로 썼어요, 근데? 컴싸예요, 뭐예요?
샵 선생님께서 빌려주신 아이라이너.
아, 아이라이너로 또.
잘했어요. 자, 천천히 한번 발표해 볼까요?
네. 유니크한 신스 사운드에 리듬이 매력.
죄송한데 티 안 나게 해줄 수 없어요?
아, 좀만 슬금슬금 맞죠, 너무.
자, 이렇게 해서 유니크한 이렇게 해서 자, 하면서 사.
알겠습니다.
해외에서도 보고 있으니까.
네.
자, 소개 쇼.
유니크한 신스 사운드.
잠깐만요. 눈이 좀 많이 돌아갔어요.
눈이 방금 흰자 보였어요, 흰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유니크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나 진짜 너무 웃기다.
자, 티 안 나는 큐.
유니크한 신스 사운드의 리듬이 매력적인 곡으로 귀에 박히는 후렴구는 클라씨의 넘치는 자신감을 강하게 전달할 수 있는 곡입니다.
좋다, 자, 자, 티
완벽했다.
Psycho and Beautiful.
잘했어.
잘했다, 잘했다.
클라씨를 동작으로 표현한다면?
하나, 둘, 셋.
오, 자, 리원 하나, 둘, 셋. 오, 예. 지민 하나, 둘, 셋. 아, 혜주 하나, 둘, 셋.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이거 저 컴플레인 걸게요. 이거 말이 안 돼요. 이거는 좀 저희.
잠깐만요, 혜주 씨.
한번 나와보실게요.
클라씨의 어떤 모습을 표현한 겁니까?
저는 약간 gorgeous하면서 살짝
안 gorgeous 안 돼요?
gorgeous예요.
살짝 투박한 느낌?
저기 여기 방송 들어오기 전 뭔 일이 있었어요, 멤버들이랑?
싸웠어요 혹시? 아니죠? 걸그룹한테 투박하다 처음 듣거든요.
약간 좀 앤틱한 게 없지 않아 있었어요. 예, 그래서 아마 요즘 스타일도 좀 가능합니까?
요즘 스타일.
하나, 둘, 셋.
좋은데? 좋은데? 모르겠는데?
자리 지켜주시고.
네네네. 최근 나에게 생긴 TMI 한 가지씩 공개해주세요.
저는 최근에 학교 갔다가 집 오는 길에 여기 뭐가 툭 떨어져서 봤는데 새똥.
대박 나겠다.
대박 나는 거야.
이게 제가 찾아보니까 통계상 540분의 1 확률이라고.
와. 그걸 찾아봤어요?
네. 네, 이게 복권보다 힘들대요.
와.
대박이다. 축하해.
근데 사진 있어요, 사진?
있어요.
예, 사진 있어요, 자료. 새똥 묻은 사진. 여러분 보시죠.
아,
야,
많이, 새가 크네. 맹금류다, 맹금류.
선유가 하니까 트렌디해 보여.
아, 그래요? 그러면 다음 컨셉을 그렇게.
예, 좋습니다.
팀의 대표 귀요미 서열을 정해주세요.
귀요미, 진짜 찐 귀요미.
자, 그죠, 그죠.
숙소에서도 그렇고.
일단 보은 씨한테 어필할 기회 드릴게요. 어필할 시간.
보은아. 보은아, 리원 언니.
내가 오늘 맛있는 거
이거 뽀뽀해 줄까?
아, 이거 너무 불쾌해요.
1등부터 해주세요. 1등부터.
채원 언니.
이따 고기 사줄게.
어느 때 제일 귀여워요?
화장을 안 하고 숙소에서 <laughs> 안경을 쓰고 언니 잠옷이 맨날 바뀌는데 항상 귀여운 잠옷이에요.
찍어놓은 거 있어요? 사진?
잠옷 사진 있어요?
제가 집에서 한번 찍어가지고.
오, 함께 보시죠.
와, 귀엽다.
2등.
2등.
김리원 언니.
리원.
그럼 제가 3등 하겠습니다.
4위.
4위.
혜주 언니.
혜주.
4위 혜주.
4위 혜주입니다.
혜주 언니는 이제 숙소에서 항상 쉬고 있을 때 하는 머리가 있어요.
어떤 머리입니까?
이제 일명 상투머리라고 하는데.
아, 상투.
자, 죄송한데 사진 있어요?
사진 있어요?
예.
있으면 안 돼요.
저기
이거
얼굴 가리고 한번.
함께 보시죠.
와! 진짜 상투다. 와, 완전 잘 말았다.
선유, 지민, 형서.
방송에 두루룩 발표해서.
네.
잠시만요. 선유, 지민, 형서가 꼴등입니다.
형서.
너무 귀여워.
아, 이제 언니는 이제 귀여움보다는 좀 더 어른미.
어른미. 아, 좋은 거예요. 칭찬이에요.
언니 진짜 어른처럼 저희한테 밥도 많이 사주고.
맞아.
옛날에 그런 얘기 있어. 그냥 지갑 열어라.
네네네네, 그죠.
그런 느낌의 어른이구나.
전에 한번 그 제 생일 때도 이제 그때가 추석 연휴였어서 회사에 이제 혼자 갔었어요.
네.
다 멤버들 휴가였고.
아이고.
근데 언니가 이제 그쪽으로 떡국이랑 이제 미역국을 시켜준 거예요, 회사로.
아, 나 든든해.
이거 너무 맛있겠다.
나도 시켜주지.
갈고 닦은 나의 자랑거리 보여주기.
2년 동안 얼마나 갈고 닦았?
저는요.
네. 나 전화 왔는 줄 알았어.
그러니까.
저 휴대폰. 예.
귀여움을 갈고 닦은 거.
아, 좀 거울 보면서 연습했어요?
아, 네. 거울 보면 좀 귀여워지고 싶어가지고.
2년 동안 준비한 귀여움.
2년 동안 준비한 귀여움.
이건 찢어야 한다.
보면서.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클라씨 채원이에요.
와, 귀엽다. 귀엽다. 아, 귀여워. 다 박수 하나. 윤채원,
윤채원, 윤채원,
윤채원. 뭐 선유도
있습니다.
뭐예요, 뭐예요?
이제 목소리 흉내를 되게 잘 따라하는데.
네, 누구?
궁금하다.
아, 제가 저번에 왔을 때 짱구 성대모사를 한번 했었는데 그거랑 포함 다른 것들을 더 갈고 닦았습니다.
네.
쭉 한번 보죠. 쭉 한번 보죠.
쭉 한번 보죠. 쭉, 쭉.
예, 한번 성우 타임입니다.
흰동아 짖으면 안 돼. 따따따따따야. 짱아야 그만해. 담비 쭈쭈바 먹고 싶으니까 엄마가
와.
잘한다.
성우 해야 되겠다.
성우 해야 되겠다.
귀여워.
만약에 남동생이 있다면 이 멤버를 소개시켜주고 싶다.
아, 제가 남동생이 있다면?
예, 소개팅.
네, 내 남동생에게 소개시켜주고 싶은 멤버.
이 중에서 골라요.
예,
이 중에서 뭐야?
아, 잠깐만.
예. 그러면 내가 남자라면 이 멤버는 한번 만나보고 싶다.
내가 남자라면
맞아.
얘 무조건 만나야 된다. 이 중에서. 자, 내가 남자라면 얘 무조건 만난다. 하나, 둘, 셋.
혼자 살면 안 될까요?
아, 왜?
혹시
아, 그 정도는 아니잖아요.
저는 혼자가 좋아요.
저 있어요.
누구요?
저 지민이요.
지민이
왜냐하면 저랑 음식 취향이 똑같아요. 그래서 같이 데이트 다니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중요하지. 단순히 그거 하나예요?
아, T를 굉장히 좋아해요. 왜냐면 제가 약간 F고 약간 주대고.
아, 맞아. 반대가 잘 맞아.
지민이랑 채원이랑 선유가 같은 MBTI인데 저랑 셋이 정반대인데 너무 잘 맞아요.
또 만나요? 많이 만나네. 아, 이렇게 동시에 만나겠다는 거예요?
동시에 아니, 에이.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건 환승연애예요. 그거 안 되고.
제가 기회를 줄게요. 나랑 사귀고 싶은 사람 나와봐.
하나, 둘, 셋.
실패! 피자 CF를 찍는다면 하고 싶은 포즈와 멘트는요?
자, 일단은 피자.
피자가 들어옵니다.
자, 피자 들어와요.
진짜?
어디 거예요?
맞다, 피자네.
맞다, 피자네.
아니요, 피자네.
이거 너무 좋은 방송인 것 같아요.
공식적으로 먹을 수 있는 겁니다.
너무 좋아.
컴백주에는 뭘 못 먹는데 이건 공식적으로 먹어도 되는 거예요.
이건 먹어야 되는 거니까.
방송에서 먹는 건 살이 안 쪄요.
맞아요.
네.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근데 진짜.
자, 갑니다.
클라씨 피자, 클래스가 다르게 먹어보겠습니다.
죄송한데 브이로그가 아니거든요. 네, CF예요, CF.
CF 먹어보겠습니다. 이러면은 레디 액션!
자, 컷 NG. 잠깐만. 목소리가.
바로 이러시면 하나, 둘, 셋, 액션!
달콤하지만 새로워.
좋아. 좀 더 천천히 먹어요. 흰동아 같이 먹을래? 하고.
흰동아 같이 먹을래?
컷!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괜찮아요.
혜주 언니가 저 한번 도와주세요.
너무 감사해요.
치즈 추가.
아, 치즈 추가. 아, 그렇지. 이게 나와야 돼.
제가 또 치즈.
아, 오, 잘 됐다.
아, 너무 설레.
액션!
아, 진짜 맛있겠다.
그렇지. 오, 야, 너무 많이 먹은 거 아니야? 야, 저거 어떻게 해? 오, 조심, 조심. 끊어야 돼. 자, 에이, 손으로 끊으면 어떡해? 아, 참, 우리 피자 저거 어떻게 되나? 오, 멘트! 멘트!
피자 먹고 기분 피자.
NG. 자, 실패.
실패, 실패.
자, CF 모델 교체.
클라씨 피자 먹고 얼굴 피자.
자, 우리 클리키 분들을 위한 소장짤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2년 동안 기다린.
그죠?
네.
자,
클리키.
안녕.
클리키. 사랑 해보고 싶어.
오.
나 너 좋아하냐? 클리키 보고 싶었고.
보고 싶었고.
잘 써놓은 거. 클리키.
오, 네. 야.
Put your hands up!
Yeah. Don't matter what happened, even when this call me now. Let's go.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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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ou 날 힘에 겨울 때 슬픔의 벼랑 끝까지 어김없이 찾아와 두 손 잡은 그대에게 난 해준 게 없는데 초라한 나지만 오늘 그대 위에 아픔이 보여요.
없어.
You and I together 내 두 손을 놓지 마.
안녕이란 말은 never.
안녕.
내게 이 세상에 오직 너와 나기에. 외로운 밤이 찾아올 때 살며시 눈을 감아요.
그렇게 우리 헤어졌다. 아무도 나를 받아주지 않고.
숨결이 날 안을 때 무엇도 두렵지 않죠. 세상 그 어떤 누구도 그대를 대신할 수 없죠. You're the only one and I'll be there for you, baby.
Baby.
Together it just feels so right, so right. I'm not a never. 내게 이 세상은 오직 너와 나기에.
Yeah.
너와 함께한 시간.
Just you and I.
Forever and ever.
Forever. Forever and ever.
And ever.
Yup, yup, yup.
잘했다, 잘했다. Yo, break it down, come on.
Let's 오늘도 아침엔 입에 빵을 물고 똑같이 하루를 시작하고
Hey. Number one to the way to the way.
종이 한 손엔 아이스 아메리카노. 피곤해 죽겠네.
Bring it, bring it, bring it, bring it, bring it.
지하철 속 이 장면 어제 꿈에서 봤나. 아참 매일이 지나치고 oh, oh. 바쁜 이 삶에 그냥 한 날에 그 애를 보고 말야.
평온했던 하늘이 무너지고
어둡던 눈 앞이 붉어지면 뭔가 있고 온 게 있는 것 같아.
빨개.
괜히 이상하게 막을 것만 같고 그냥 지나치는 게 나을 것 같아. 나는 생각은 다 질색이니까.
질색 팔색.
그냥 지나치는 게 나을 것 같아. 나는 아픈 건 다 질색이니까.
질색 팔색.
원지민 디바다 디바.
어둠 속에 네 얼굴 보다가 나도 몰래 눈물이 흘렀어. 소리 없이 날 따라오며 비춘 건 Finally 날 알고 감싸준 건네.
소리 없이 날
처음 내 사랑 비춰주던 너 내 이별까지 본 거야. You still my number one. Hey. 날 찾지 말아줘.
찾지 말아주세요.
내 슬픔 가려줘.
가려주세요.
저 구름 뒤에 너를 숨겨 빛을 닫아줘.
Oh, yeah.
그대라는 이 길이 내 눈물 모르게 부른 지나면 작아지는 슬픈 빛.
15일. 슬픈 빛.
날 대신해서 그의 길을 배웅해줄래.
가로수길.
못다 전한 내 사랑. You still my number one.
자, 점수 봅니다.
Number one.
점수. Midas Touch. A, A, Yo, Kiss of Life.
Baby count 10, that's all I need. 단숨에 빠져들어.
Check it out. Check it out.
Can't go back, can't go back.
Check it out, check it out, check it out.
Tick tock, ain't got no time to 즐겨 너는 love.
Let's do it.
It's your love, it's your love.
Let's do it. Do it.
Hey, baby, we watching. 널 풀어헤친 달콤한 이 danger.
Danger.
Hey, baby, I'm so toxic. 위험할수록 재밌잖아. It's alright. 온몸이 원해 넌 나뿐인 아찔한 lovesick 밤새 날 알게 돼. I want you.
좋아, 뱅킹 좋아.
Touch boy 도망쳐봐 어차피 날 벗어날 When I touch ya, kiss ya, you're gonna realize.
Let's go, let's go.
Baby, don't you think too much. So if I touch ya, kiss ya, watch out. 순간 변해버린 눈빛. You see I got the Midas touch. Breeze, breeze. I got a sugar coat 내 생각은 다를까.
Please, please.
My love's a game I play with it. 너도 원한다면.
Looking like a kitty cat, but 아무도 감당 못해, huh?
Kiss ya, you're gonna realize. Baby, don't you think too much. But if I touch ya, kiss ya, watch out. 순간 변해버린 눈빛. You see I got the Midas. 내게 빠져드는 손짓. You see I got the Midas touch.
1,
2, 3, let's go. Hey, hey, New York City. Hey, Korea.
Hey, Singapore.
대한민국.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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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엄마 매일 내게 말했어.
hey.
Hey.
언제나 남자 조심하라고.
Hey.
사랑은 마치 불장난 같아서 다치니까.
Hey. Hey.
엄마 말이 꼭 맞을지도 몰라.
Hey.
날 보면 내 맘이 뜨겁게 달아올라. 두려움보다 널 향한 끌림이 더 크니까. 내 전부를 너란 세상에 다 던지고 싶어.
Yeah.
Look at me, look at me now. 이렇게는 나를 태우고 있잖아.
자, 다시 한번 걸어갈게요.
우리 사랑
앞으로 let's go. Hey, New York City, LA, Asia, Korea. Hey, hey, hey.
Burn, baby, burn.
Korea, I love you. Hey, Japan.
So don't play with me, boy. 장난 걷잡을 수가 없는 걸.
너는 잡을 수가 없어.
너무나 빨리 퍼져가는 이 불길 이런 날 멈추지 마. 사랑이 오늘 밤을 태워버리게.
Hey, last.
난 네가 싫어졌어.
어젯밤엔
걸어 걸어 걸어.
걸어 걸어 끝났어요. 아. 자, 방송 봅니다.
포즈, 포즈.